오늘은 근데 퇴근 시간인데 길거리가 조용합니다.
네. 아, 네, 이 시간 너무 좋아. 6시 50분, 약간 지금 어스름이 지면서.
마치 나만의 그 나는 전설이다 아세요?
그냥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시골로 가세요.
아니 근데 도시에서 없는 게 좋아.
오늘 소주가 많은데?
아, 그 남은 소주는 제가 싸갈게요. 범집에서 갑자기 아, 발리 가기 싫어. <laughs>
나 근데 그때는 가기 싫었어.
저희가 사무실 근처에 맛집 레이더가 발동을 해가지고, 예.
김상의 레이더가 삐리삐리 해가지고 여기는 무조건 간다.
여기는 아재한끼다. 불고기 같은 거 파는 데인 것 같은데.
약간 연탄불고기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걸 좀 팔더라고요. 우동이랑.
아, 소주 두 병각.
대흥역이랑 광흥창역 사이에 이게 뭐야? 서고네? 사고네?
진짜 뭐 알아보고 온 게 아니라 간판 보고 그냥 길 가다가 분위기 보고 온 곳이라서.
팀브라더스 영상에서 저희가 자주 가는 한식 뷔페 가는 길이거든요? 근데 낮에 가다가 이거 저녁에 술 먹으러 와야 된다.
근데 나는 여기가 뭐 회사가 있거나 그런 단지가 아니라 주거단지라서 오늘 좀 조용할 줄 알았는데 은근 손님 있다?
그니까. 그리고 오늘 사실 근로자의 날이에요.
맞아.
그래서 아, 사람 많이 없겠거니 했는데 사람이 꽤 있네요. 사장님, 여기는 메인이 닭목살구이예요? 아니면 불고기예요?
저희 메인 메뉴는 연탄불고기랑 불고기, 우동, 김밥 이 세 가지를 하나씩 다 드셔보시면 돼요.
아, 연탄불고기 소짜랑요, 유부우동 하나 주시고요. 김밥은 뭘 제일 많이 드세요?
계란김밥이 기본적으로 많이.
아, 그래요? 그럼 계란김밥 이렇게 3개 주시고요. 세로 하나랑 테라 하나 주세요.
좀 알아봤는데 뭐 프랜차이즈까지는 아닌 것 같고 전국에 매장이 3개가 있는데 좀 특이해요. 김포에 하나 있고 경주에 하나 있어요.
그러면은 사장님이 경주 출신이시고 김포에 자리를 잡았다가 <laughs> 여기까지 하시는 거지.
메뉴 자체가 좀 약간 땡기는 그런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동네에 있는 맛집 같은 느낌이야.
지금 날씨가 술 먹기 딱 좋은 날씨예요. 저는 낮술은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낮술 좋아하시지 않아요? 아, 안 좋아해요? 사리 분별이 잘 안 되시길래 난 낮술 좋아하시는 줄 알았지.
그거는 술 때문이 아니고요.
아, 그래요?
그냥 사리분별은 원래 안 되고요.
노화?
지금 약간 제 자리에서 딱 보면은 이쪽에서 이제 노을이 딱 지면서 여기서 이제 어둠이 몰아오고 있죠. 좀 이따가 아씨 안 나오네. 카메라가 널 찍고 있네.
그럼 날 찍어야지 누굴 찍어. 아니, 나는 아까 오면서 이 시간이 왜 좋냐고 했냐면 그 블루 아워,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고 부르잖아요.
몰라요.
어스름한 저녁, 이제 낮에서 저녁으로 갈 때를 개와 늑대의 시간.
이거 혹시 고등 교과 과정에 나오는 거예요?
몰라요, 몰라요. 최강야구에서 봤거든요. <laughs> 그리고 너의 이름은 영화 보셨죠?
아, 그럼요.
거기에서도 이 시간을 황혼이라고 표현합니다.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닌 그 애매한 시간대.
빨간 하늘.
아, 뭔가 좀 마음이 몽글몽글해져.
근데
친구였으면 바로 욕 나왔어요.
아니, 공감해서 나가려고 했어요. 나는 김상만큼 여기 몽글몽글해지진 않는데 기분은 좀 좋죠, 이 시간대.
내가 직장인이면 기분 진짜 좋은 시간이야.
이 시간이 싫은 타이밍이 있는데 백수였을 때 또는 이제 취준생일 때, 그럼 이때 딱 드는 게 아씨, 또 하루가 끝나네. 자소서 3개 써야 되는데 왜 못 썼지?
아, 슬퍼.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몽글몽글한 거야.
냄새 미칠 것 같아.
냄새 개쩔지.
우와, 진짜 맛있게 나온다.
지금 안주도 지금 너무 맛있는데 사실 제 눈을 끈 거는 이겁니다, 이거.
뭐야?
이거 소주 쿨링 더 오래 가라고.
처음 봤어. 술을 좀 천천히 드시는 분들 좋겠다.
저는 이거 필요 없어요. 오늘 범이 한번 소맥 한번 타봐 주세요.
저는 그런 거 안 좋아해요. 비율 맞춰서 타고. 우리 동네에서 그렇게 안 했어.
경상도 사람 보여주세요. 비율이 아주 적당한데요? <laughs> 말한 것 치고는 상당히.
솔직히 좀 의식했습니다.
아, 맞다. 이거 한잔하기 전에 요거 먹고 시작해야죠. 저희 요거 술깨스틱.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알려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다 먹고 까먹을 때쯤, 이제 필요할 때쯤 저희가 돌아온다는 사실.
근데 저희가 요즘 라이브 방송도 하고 시청자분들 댓글 보면은 이거 저희 때문에 사셨다는 분들 꽤 돼요.
그럼 진짜 기분 좋고, 후기가 좋다 보니까 광고주한테도 약간 좀 기분 좋잖아요.
너무 감사하죠. 체면이 좀 쓰죠. 네. 이렇게 포로 되어 있는 술깨스틱 숙취 해소제고요.
이미 많이 아시겠지만 역시 이거는 젤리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짜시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나오거든요. 보이시죠? 요. 제가 요즘에 술 먹을 일이 많다 보니까 확실히 이런 포장이 진짜 편하고 좋더라.
맞아. 감귤 껍질로 만들어서 되게 상콤해요.
우리가 뭐 회사 영업팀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외부 사람들 종종 만나고 술자리를 가시면은 요게 사실 뭐 딱 드리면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첫 인상에서 되게 좀 기분 좋게 접근하고, 주는 나도 부담 안 스럽고 그 사람도 안 부담스러우니까.
저희가 누누이 말하지만 이 박스를 갖고 다니는 게 아닙니다. 세 포 정도 이렇게 들고 있다가 찔러 드리라고요. 센스 있는 사회인이잖아요.
찔러드리면 좀 뭔가 이상하잖아요.
훅훅 찔러 드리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이벤트 진행하고 있거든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게끔 기획전 준비되어 있는데 검색 말고 저희 영상 밑에 있는 하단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셔야지만 그 이벤트 혜택 받으실 수 있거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링크 많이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잔 하시죠. 또 먹었으니까.
네. 또 술깨스틱 먹었으니까 아주 오지게 먹어야지. 어우, 잘 탔네.
오, 소맥으로 가요?
오늘 소맥 괜찮네요.
오, 좀 소주가 많은데?
아, 그 남은 소주는 제가 싸갈게요.
사무실 가까우니까 남은 소주는 회사 가져가도 안 되나? 저희가 요즘 매주 월요일마다 라이브를 하고 있거든요. 즉흥적으로 먹다 보니까 그때 기분이 좀 좋았어. 잘 들어갔어. 좀 길게 했잖아. 근데 준비했던 술은 다 떨어지고, 근데 이제 우리가 가게에서 먹는 게 아니니까 사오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딱 반병을 꺼낼 때 그 김상의 표정이 마치 약간 그냥 소주를 까는 거랑 달랐어.
그치. 새 거를 까면 좀 양심의 가책이 있어요. 근데 깐 소주는 처리해야 되니까.
이게 연탄불고기 소짜고 18,000원이야. 그리고 이게 계란김밥? 이게 유부우동인데, 아니 나는 고기도 고기인데 김밥이
요즘에 김밥을 이런 식으로 많이 싸더라.
거의 후토마키 아니에요, 이거는?
밥이 되게 얇죠?
맛있네.
약간 달달한 마요네즈 소스가 들어가 있네.
아, 벌써? 주당 다 됐네? 그냥 적시고 김밥 하나에 적시고. 근데 난 여기 보면서 우리 옛날에 갔었던 그 개승집, 그게 대구 북성로식 연탄불고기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랑 구성도 비슷하고 맛도 비슷할 것 같은데.
이게 대구에서 유래된 건지 모르겠는데 연탄불고기랑 우동 조합을 북성로 거기서 거의 모든 집이 다 그걸 했어요.
근데 그 개승집은 이 파를 안 줬거든?
향이 좋다.
아까 보니까 바로 구우시더라고.
나는 근데 이 고기의 원탑은 개승집도 진짜 괜찮았고 술집으로 괜찮았고 식사로는 감초식당이었나? 종로에?
아,
와, 난 거기가 생각나네.
이거 맛있었지. 이런 데서 술 먹는 게 좋아. 뭔가 식사되면서 뭐 대학생들처럼 뭐 젊은이들처럼 1차, 2차, 3차 그럴 체력 되십니까? 안 돼요. 피곤해.
죄송한데 그 친구들은 1차, 2차 짧게 가니까 4차까지 갈 수 있어요. 너는 그냥 1차에서 4차까지 끝내잖아.
그게
주량이 비슷해요, 마시는 거는.
일부러 그러는 겁니다.
아, 그런 거예요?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고, 시간은 금인데.
아, 그렇죠, 그렇죠. 응.
이건 유부우동
약간 이거 환공포증 유발하겠는데?
많이 주시네. 가락국수면이네.
아, 우동면이 제가 선호하는 면은 아니네.
완전 그 두꺼운 우동면은 아니네.
네, 약간 좀 다른 느낌인데 맛있다.
새벽 3시에 버스터미널 앞에 트럭에서 파는 우동 맛이야.
맞아.
셔츠 벗어. 좀 춥게 먹어야 맛있어, 이거. 추워야 돼. 아, 야, 근데 한 잔 먹었는데 왜 이러지?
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근로자의 날이잖아요. 출근을 했죠. 그럼 근로자가 아닌 거예요. 사장의 마인드인 거야, 지금. 개소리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한 잔. 빠라삐리뽕!
근로자의 날에 출근한 거는 사실 아무렇지도 않고요. 그 개인 사업자들은 이제 종소세를 내야 되는 시기가 다가오지 않았습니까?
느낌이 달랐어. 그 전에는 사실 뭐 연말연간 시즌 되면 회사에서 이제 물론 회계사님이 해주시긴 하지만 우리가 알아서 하다 보니까 뭔가 난 사실 약간 그런 느낌 났어. 아, 우리가 이제 뭔가 바운더리가 없는 느낌? 발가벗겨진 느낌.
다시 한번 우리는 직장인이 아니구나를 느낀 날이었던 것 같아, 나는.
범도 이제 휴가를 가니까 발리 가셨는데 너무 좋아서 이번엔 더 길게 가는 거잖아.
그쵸?
8박 9일이야? 9박 10일이야?
7박 8일일 거예요. 모르겠다.
아, 7박 8일이야?
몰라요. 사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제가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네.
저는 이거 진짜 발리 와이프 때문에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때문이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덕분에도 포함하고 있어요. 와이프가 발리를 너무 좋아해서, 그리고 와이프가 주도했기 때문에 내가 갈 수 있는 거다. 와이프가 주도 안 했다? 난 올 여름도 휴가 없이 용산을 배회하면서 보냈다.
작년에 발리 갔다 오신 얘기 해도 되죠?
왜?
그때는 범 집에서 같이 막 일하고 그럴 때인데 범 집에서 갑자기 아, 발리 가기 싫어. <laughs>
나 근데 그때는 가기 싫었어. 해외여행 살면서 안 가본 성인들이 생각보다 있는 거 알아요?
그럼요. 별로 안 원하는 사람도 많아.
그냥 난 집에서 쉬고 싶다, 조용히 살고 싶다, 그런 사람도 많은데 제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거든? 정해진 스케줄대로 움직이는 그런 정규적인 일이 있다 보니까 그걸 좀 미리 차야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그게 너무 고통스럽고 발리가 어떤 곳인지도 몰랐고 해외 가면 약간 좀 우리 같은 사람이 예민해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와, 여기서 칼 맞으면 어떡하지? 와, 여기서 교통사고 나면 어떡하지?
역시 INFP.
근데 막상 갔는데 너무 좋았다.
아, 얼마나 좋았으면 뭐 생전 안 하던 막 동영상을 찍어서 나한테 보내고 그러더라고. <laughs> 원래 그런 짓 안 하는 사람인데.
영통을 내가 살면서 해본 게 아마 손에 꼽을 거야.
아, 진짜?
내가 먼저 건 적도 없고 받은 적도 많지 않고 그냥 발리 좀 오래 갔잖아, 작년에도. 우리가 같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가니까 뭔가 좀 이 사람이 이제 그런 걸 좋아하는 걸 아니까 되게 외로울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거죠. 해야겠다. <laughs> 해줘야겠다.
외롭지 않고 난 원래 영통을 좋아해. 내가 영통을 왜 좋아하게 됐냐면 맨 처음에 영통 나왔을 때는 그때는 영통 걸어도 잘 안 됐었어. 데이터도 안 좋고. 근데 내가 어느 순간 아이폰에서 페이스타임을 하는데 너무 잘 되는 거야. 아이폰끼리 너무 잘 돼. 너무 재밌는 거야.
아, 그치.
난 그래서 그냥 남자애들이랑도 영통 굉장히 많이 해요.
아, 진짜?
그래서 애들이 내 영통을 안 받아.
보통 영통을 누가 거냐면 이제 애기 낳은 친구들. 경범이 삼촌, 경범이 삼촌 알지? 그래서 나랑은 대화도 안 해.
여튼 그래서 이번에 발리도 여행 가시는데 이왕 간 거 나는 그 저한테 한 얘기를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셧다운 치고 발리로 도망간다고. 내가 안 할게. 연락.
아니, 하셔도 돼요.
아, 연락은 드릴 거예요. 도의상 우리 하는 일에 대한 어떤 상황 공유?
업무적으로.
근데 그거에 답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 저는 8월에 몽골을 갑니다. <laughs> 내가 이때 범한테 잘해줘야 돼. 그래야 또. 근데 몽골은 인터넷이 안 됩니다. 아시죠?
그때는 진짜 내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그치? 나는 어쨌든 발리 휴양지를 간단 말이에요. 김사장이 가는 몽골은 그것도 휴양지예요? 굳이 나는 뭐예요?
어드벤처죠, 어드벤처.
그치. 기지국이 없대. 뭐 유심이 유효하거나 로밍 문제, 돈의 문제가 아니라 하려면 위성통화해야 되나 거기는?
어느 정도냐면 그냥 터지는 캠프를 미리 알려줘요. 그러니까 디폴트가 아닌 거야.
터질 때도 터진다고 써있는데도 막 한 칸 터지고 이런데.
그다음에 이제 딱 터질 때 여러분 지금 터져요! 일로 오세요.
야, 터진다, 터진다!
재미있겠다?
이게 닭목살 구이입니다. 연탄 닭목살 구이.
마지막까지 고추장 불고기랑 고민했는데 제가 닭목살로 가져가겠습니다.
아, 근데 좀 실망스러워.
죄송합니다.
너무 양이 적지 않아?
근데 저 사실 큰 기대는 안 했어요. 목살 자체가 양이 많은 부위가 아니잖아.
그치?
근데 거기가 한 올 한 올 벗겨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존마탱이야?
맛이 아예 달라.
뭐랑 달라?
이거랑.
당연히 다르죠.
나 아니 연탄이라서 비슷한 방향성이라고 생각했는데 아예 다릅니다.
그럼 우리가 알던 닭 목살 맛이에요?
맛있습니다, 일단. <laughs> 이건 요 정도 양만 있어도 돼요. 왜냐? 졸라 짜거든요.
짜고 연탄 향이 이거보다 더 많이 나는데? 맞지?
이거는 레알 안주.
살도 꼬들꼬들하게 막 짭조름하게 맛있네.
마, 한잔 하자!
등시.
네, 경상도 사투리 잘한대.
진짜 만약에 그런 어조, 그런 어투로 경상도 가서 택시 잡잖아요? 경상도 아저씨가 목적지랑 다른 곳에 내려줄 수도 있어. 나 그딴 끄리 할 거면 새끼야. 갑자기 트렁크에서 연장 끓일 수도 있어요.
뭔 소립니까? 저 대구 사람입니다. 저 팔공산 돌아다녔습니다.
팔공산 어디? 무슨 봉 갔노?
팔공산이에.
실제로 대구 사람들, 경상도 사람들이 사투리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말 자체가 짧기 때문에 아무 말이나 걸어보세요.
물 한잔 하실래요?
네.
아, 텐션이 좀 낮아. 그리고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영화 나오면 끝나요, 뭐.
네, 그럼 제가 미디어 사투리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질문을 해주세요.
니 밥 먹나?
아, 한 묵가에 뭐 먹어야 되겠습니까?
니 밥 먹나 보다. 무엇입니다.
영화 바람에서의 사투리가 진짜 경상도 사투리다.
바람이 그래서 진짜 극찬 받았잖아. 너무 리얼하고 친구처럼 엄청 막 멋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제 찐따처럼 나오고 싸우는 거 봤어요?
고증을 잘했다?
그 장면이 진짜 리얼한 게 다른 학교랑 다른 학교 선배랑 짱구랑 맞다이 깔 그 횡단보도 두고 싸우지 않고 끝나잖아요.
아, 알죠, 알죠. 그죠, 그죠.
그게 진짜 완벽한 고증입니다.
아, 진짜?
대부분의 싸움은 하지 않고 끝나요.
붙지 않지. 그래서 거기 극중에서 짱구도 그 얘기를 해요. 유일한 싸움이었다.
근데 나 이 집을 보면서 아까부터 느낀 게 가족끼리 많이 온다. 아버지 술 좋아하시죠?
와, 좋아, 좋아.
김상 술 좋아하잖아. 아버지랑 독대한 적 있어요?
진짜 옛날에. 그러니까 내 기억이 정확하진 않은데 취업을 하기 전후? 그쯤이었어. 그래서 나는 아직도 생각하는 게 아버지가 나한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셨구나. 근데 얘기를 안 하셨거든요.
아, 그날 안 했어, 근데?
아예 안 했어요. 거기 우리 갔던 용인 순대골목에서 아버지 단골집 가가지고 그냥 머릿고기 시켜서 술 한잔 했지.
그 자리는 아버지가 먼저 제안하신 건가?
내가 약간 아리까리한 거는 우리 술 한잔 하자 이게 아니라 그냥 뭐 하다가 술 한잔 먹으러 간 거였어.
그냥 머릿고기 먹다가 술 시키자 그런 느낌.
근데 그게 술을 먹는데 아버지의 침묵이 좀 있으셨지. 그래서 나는 뭔가 얘기하고 싶으신 게 있는데 말씀 안 하신 건가? 내가 그게 비디오 빌리지를 시작했을 때인지 아니면 전인지 나는 기억은 안 나는데, 여튼 그게 내 기억상에서는 거의 마지막 독대?
어땠어? 그때 김성은 어땠어?
나는 아버지랑 술 먹는 거 그렇게 불편하진 않고, 그러니까 다만 우리 아버지는 워낙 무뚝뚝하신 분이어서 술 먹으러 가자, 아빠 술 먹으러 갈래? 이렇게 못하지 나도. 근데 뭐 범도 아버지가 술 많이 드시잖아요.
나는 아버지랑 술 먹어본 적 없어.
단 한 번도?
그러니까 뭐 가족끼리 먹고 아버지가 간단히 한 잔 주고 니도 어른이니까 이제 한 잔 먹어라 뭐 된다 해서 한 잔 먹은 거지. 뭐 여기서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그런 독대, 아들아 소주 한 병 가봐라.
경범아, 니 뭐 하는데? 나온나? 동성로로 나온나?
근데 죄송한데 그거는 병신 같은 친구들이고요.
아버지의 말투는 어때?
저음에 장난 조크는 많이 하세요. 나같이 이상한 말장난.
아, 유전이구나.
근데 물론 아빠가 나보다 빈도는 낮아. 나는 거기서 유전자가 좀 증폭됐어요. 약간. 그 역변이 있었어.
그럼 아버지가 범한테 전화도 안 해?
술 조심해요.
그럼 어떻게, 무슨 얘기를 하셔?
경범아!
만취를 하시고 하시는구나.
경범아, 아니 서울에만 산다고 고생이 많다. <laughs> 그럼 내가 할 말이 없잖아.
근데 감동이지 뭐.
감동인데 그 똑같은 감동 영화를 30년 넘게 보면 감동이 와요. 이 레퍼토리가 기억이 나잖아. 이 타이밍에 이거 나오는데.
말 잘하네 오늘?
옛날에 또 그런 게 있었어요. 전화 한 번 오잖아요. 5번 연속으로 와요. 뭐 서울에 고생 많다. 그래요. 나한테 뭐 대답할 기회도 안 줘. 그냥 끊으셔. 그래. 그 아빠 잔다. 그 걱정하지 마. 그냥 잔다. 하면 자. 그럼 자는 줄 알아. 끝난 줄 알았어. 갑자기 전화가 와서 그래 경범아. 아, 아버지 보고 싶다.
이 얘기하니까 우리 아빠의 얼마 전에 생각난다. <laughs> 우리 집 비데를 설치했어요. 우리 집 본가 집은 원래 아버지가 그런 걸 다 하시거든요. 잡학다식한 맥가이버셔.
그래 아버지 솜씨 있으시잖아.
다 하셔. 막 전기도 하시고 다 하셔. 근데 내가 그 비데를 설치한다는 게 못 믿어왔나 봐. <laughs> 어느 날 술을 드시고, 아들, 그 비데 설치했어? 아, 했지. 다 했어. 아, 그래. 야, 그 잘 써. 끊어. 5분 후 비데 설치했어? 했다니까, 아빠. 아까 나랑 전화했잖아. 그치, 그치. 아는데 혹시 몰라서 다시 했어. <laughs> 그리고 세 번째, 비데 설치했어? 아빠 했다고. 아, 알겠어. <laughs> 근데 여기서 하이라이트는 뭐야? 다음날 아침에 엄마한테 전화가 오는 거야. 그래서 엄마가 뭐라는지 알아? 아빠가 너 비데 설치했는지 물어보래.
김상 아버님을 뭐 깊게 본 건 아니지만 그때 한번 뵀잖아요. 그리고 김상이랑 이제 뭐 같이 촬영하면은 뭐 아버님이랑 통화하는 거 옆에서 들으면 생각보다 약간 좀 따뜻하다라고 표현해야 되나? 뭔가 좀
츤데레셔, 우리 아버님.
말도 은근 많으시고 수다스럽다가 아니라 김상이 표현하기엔 되게 과묵하고 조용하다고 했지만 그것보다 생각보다 말도 많으시고, 근데 뭐 그렇다고 직접적으로 또 되게 애정 표현을 많이 한 아버지는 아니셔. 그런 아버지상 있잖아. 뭐 우리 아들 막 이런 상은 아닌데 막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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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해줘, 이거 좀 해줘 이런 <laughs> 스타일?
항상 전화 오셔. 핸드폰 사진 어떻게 옮겨?